오늘도 안전 안내 문자다. 폭염특보 발효 중 체감온도 37도 이상, 폭염 안전수칙, 물, 그늘, 휴식 준수. 유난히도 무더운 올해 여름이다. 우리나라 계곡은 해수욕장과 함께 여름철 피서지로 각광받아왔지요. 오늘은 여름나기에 멋진 창원시 달천계곡을 소개합니다. 달천계곡은 도심에서 가까운 창원시 의창구 북면 외암리에 있고 규모가 크지 않지만 우거진 숲과 깊지 않는 소가 많이 있어 가족 단위 물놀이와 야영에 적합한 곳입니다. 달천계곡은 조선 숙종 때 재상이었던 미수 허목 선생이 바위에 쓴 달천동이라는 글과 거북 모양의 돌을 깎아 넣어 만든 우물 달천구천에서 이름이 유래되었다 합니다. 또한 달천계곡에는 아이들이 즐길 수 있는 달천 유아숲 체험원을 갖추고 있어 자연 속에서 가족과 함께 편히 쉬기에 좋은 곳입니다. 그리고 도심 속 작은 천혜의 자연쉼터 창원시 오토캠핑장에 하루 묵을 수도 있습니다. 텐트 칠 수 있는 공간 26개, 카라반 4동, 방갈로 4동이 있으며 방갈로 1박에 6만원, 캠핑 사이트 3만원, 카라반은 시 2만원이며 오토캠핑장 누리집에서 예약할 수 있고 창원시민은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매점에서 판매 물품과 대여 물품을 취급하고 있네요. 울창한 숲속에서 물소리, 풀벌레 소리 듣고 시원한 바람 맞으며 하루 쉬어봅시다.
계곡을 찾은 시민분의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마산에 살고 있습니다. 근데 이곳에 자주 시간 날 때 들리기도 하거든요. 근데 달천계곡은 사실은 숲이 좋고 또 물도 맑고 공기도 좋고 쉬어가기에 참 좋은 곳이기도 합니다. 혼자 왔을 때는 그래서 멍 때리고 있을 때도 참 많지요. 여름철에는 평일이나 또 휴일 때나 마찬가지로 자리 찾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아침에 일찍 서둘러서 이곳에 오는 것이 좋을 겁니다. 그리고 평소 때도 가족 단위나 또 아니면 연인들이 많이 찾기 때문에 이곳에 와서 그 사람들이 산책도 하고 또 쉬어가기도 하기에 참 좋은 장소입니다.
고맙습니다. 복잡한 도심에서 벗어나 자연과 더불어 편히 쉴 수 있는 창원시 달천계곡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